안녕하세요, 일탈입니다. 오늘 잡버섯 따러 왔는데 <laughs> 뭘까요? 아, 하수오, 백하수오입니다. 아직 어리네. 그래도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어린 거지만은 하수오도 보고 오늘 캐고 싶어도 못 캐. <laughs> 그냥 보고 가는 걸로 그래야겠습니다. 어이, 이 산 좋은 산이네. 하수오가 또 있네. 이거 뭐 몇 년 되지는 않았겠지만은 그래도 하수오가 있다는 건 사람들 손을 적게 탔나. 큰 거 칡넝쿨 만한 줄기를 가진 하수오 기대하면서 또 안 보이네. 아, 어제 첫글발이 개끌발이더만 오늘도 그럴라나 저럴라나. 일단 열심히 시야가 빠지게 돌아보겠습니다. 아, 출발. 밀버섯입니다. 이게 이 산에 많이 났는데 누가 다 다녀갔는 모양인데 뿌리가 땅에 박히고 이렇게 길쭉하게, 이게 작아서 좀 덜 길쭉한데 원래는 이렇게 한밤 막 그렇게 나옵니다. 그 가시 보면은 물방울 무늬하고 밀가루 뿌리 난 듯한 그런 모양을 갖추고 있죠. 예, 출발합니다. 싱싱한 이 무 밀버섯. 생각도 안 나네. <laughs> 아, 귀하다. 귀해. 능이도 귀하고 송이는 따로 안 다니니까 몰라. 송이도 귀하다 그러고 밀버섯도 귀하고, 어제 쌀이 무거워서 버린 게 참 아깝게 느껴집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영지버섯입니다. 올라올 때 몇 개 보이더만 이거 안 따가고 잡버섯들 따갔는가 보네. 그래도 남겨주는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크네 이거는. 이동합니다. 대박. 와, 좋다. <laughs> 아, 크다. 우씨, 우씨. 오, 멋진데.
몇 개야 도대체? 많죠? 아까 올라오면서 세 개 딴 거, 여기 와서 대빵 큰 거. 예전에는 참 많았는데 요새는 영지버섯이 좀 많이 귀해진 것 같습니다. 못난이 달팽이 같은 게 이제 좀 깔아먹고 막 찌그러진 것들이죠. 이것도 그렇고. 그래도 뭐 약성은 똑같습니다. 크나 작으나 보기가 그래서 그렇지. 예. 감사하게 취하고 이동합니다. 오소리가 죽어 있습니다. 아, 이빨. 으, 냄새, 냄새가 나더만 이놈이 죽었구만. 잘 가라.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